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짬티비입니다. 자, 이번에 찍을 영상은 어, 제가 지난 주중에 있었던 K리그, 그 K리그에서 여러분들에게 칭찬해드리고 싶은 두 명의 인물에 대해서 언급을 해볼까 합니다. 제가 썸네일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어, 제가 칭찬합시다, 칭찬합시다라는 코너를 새롭게 만들어서 앞으로 축구 경기에서 제가 칭찬하고 싶은, 꼭 언급을 해드리고 싶은 인물에 대해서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간단하게 언급을 할 테니까 예, 한번 지켜보시죠, 일단. 예. 자, 일단 첫 번째는 포항과 제주 경기에서의 그 주심. 분명히 제가 포항에 대한 승리를 예측했었고 그대로 경기가 끝났습니다. 어쨌든 결과는 포항의 승리였었죠. 예. 근데 아니 어떻게 마지막에 그런 피케이를 내줄 수가 있나? 예? 아니 그 피케이 장면이 나왔었을 때 솔직히 리플레이를 돌려보니까 저는 솔직히 이것에 대해서는 야, 이게 과연 피케이가 맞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야, 이거는 좀 이상한데 이거 분명히 돌려보겠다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그리고 리플레이가 돌아가니까는 아, 분명히 이거 어, 주심이 보겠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아니 브이에이아르 콜은 브이에이아르 요거 귀에 대고 야, 이거 피케이 맞아 아니야? 피케이 맞아 아니야? 요런 것도 없었어요. 이러면서 곧바로 피케이를 냈다는 사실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 요즘 이 시대에, 요즘에 무조건 이런 하이라이트 영상이나 아니라면은 중간에 이 경기를 보고 있는 사람들도 이거 정도는 구분해낼 수 있을 텐데 어떻게 이거를 곧바로 피케이로 밀어붙일 수 있냐. 정말 이 깡에 정말 박수를 보냅니다. 저는 이 점을 칭찬해드리고 싶고요. 자, 그리고 전북과 대구 경기에서 옵사이드 논란이 됐었던 골 장면이 있었지 않았어요? 근데 이 장면은 솔직히 옵사이드 그 하프라인을 넘어가기 전에 볼이 전달되는 과정이었었기 때문에 상대 수비보다 앞에 있다 할지라도 저는 이건 옵사이드가 아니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그리고 각도가 안 좋았어도 이거는 판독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주심이, 주심이 정말 유명한 주심 아니겠습니까? 알만한 사람들은 다 아는 바로 그 주심이 아 브이에이아르까지 봤는데 예, 요거를 옵사이드 선언을 해버렸네요. 예, 정말 대단해요. 예. 제가 서울 강원 경기 리뷰 영상에서도 이 주심에 대해서 살짝 언급을 한 적이 있었는데 기대를 저버리지 않네요. 정말. 정말 이 주심 덕분에 제가 이 영상 컨텐츠를 생각해낼 수 있었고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조회수 일 위라도 더 올릴 수 있게 되었다는 거, 정말 이 주심이 저의 컨텐츠를 만들어준 장본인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 점을 칭찬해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무엇보다도 정말 일관되게, 정말 일관되게 이렇게 자신의 판독 철학, 그리고 자기가 응원하는 팀이 따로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저는 이 응원하는 팀이나 아니면 밀어주고 싶은 팀을 이렇게 계속해서 푸시를 해주고 있다는 거, 정말 이 깡에 대해서도 정말 박수를 보내드리고 싶습니다.
자, 정말 이 주심에 대해서 끝없이 주심 논란이 있어도 이 사람은 계속해서 이 철학 계속 이어갈 수 있을 거란 생각이 들기 때문에 저는 이 주심에 대해서 끝까지 박수를 계속 보내드리고 싶습니다. 정말 대단합니다. 아, 정말 뭐 징계가 수위가 좀 괜찮은 편인가 봐요. 그러니까는 이렇게 계속해서 자기만의 깡을 자기만의 생각대로 밀어붙이는 거 아니겠습니까? 저는 이런 점을 종합적으로 칭찬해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칭찬해 주시고 싶은 두 명의 인물에 대해서 언급을 해봤고요. 앞으로도 이렇게 칭찬하고 싶은 사람 혹은 칭찬해주고 싶은 팀이 생기면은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언급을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할 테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으로 칭찬하는 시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정말 그 주심 깡이 정말 최고다. 깡이 먼저다. 이상입니다.